네, 2022년 10월 21일 이정훈입니다. 대한민국의 좌파라고 불러주는 것도 사실은 너무 좋은 표현이죠. 뭐라고 저도 표현하고 싶은데 너무 심할까봐 좀 봐줍니다. 좌파라고 하겠습니다. 좌파와 북한의 총공세가 시작됐습니다. 거의 난동 수준입니다. 이런 사태를 보면서 저는 거듭해서 메카시와 김창룡을 필요로 한다, 이렇게 봅니다. 11월 5일 날 통진당 출신 인사가 중고등학생을 동원해서 윤석열 퇴진 촛불 집회를 열겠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이 사람이 만든 거는 단체는 촛불 중고생 시민연대입니다. 이 촛불 중고생 시민연대는 제1차 윤석열 퇴진 중고등학생 촛불 집회를 11월 5일 서울 광화문역에서 열겠다라고 홈페이지에 공개하고 그에 대한 포스터도 공개했습니다. 이 포스터에 따르면은 참가하는 학생들은 교복을 입고 오라, 그리고 깔고 앉을 공책을 들고 오라, 그리고 내가 이걸 좀 해야 되니까 돈 내고 싶은 사람 좀 내라, 후원 계좌도 공개했습니다. 이 조직을 이끄는 사람은 통진당 청소년 비상대책위원장 지냈던 최준호라고 하는 25살짜리 청년입니다. 이렇게 촛불 중고생 시민연대가 <clears throat> 이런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조직의 움직이면 북한의 대외선전 매체인 우리민족끼리하고 붉은별 TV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붉은별 TV에는 남조선의 중고등학생들도 보안법 폐지를 강력히 요구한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고, 우민끼는 남조선 <clears throat> 촛불 중고생 시민연대 보안법 폐지를 요구하는 투쟁 전개, 뭐 이런 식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좀 지나면 윤석열 퇴진 <clears throat> 운동을 벌였다, 이렇게 주장하겠죠. 이 촛불연대, 중고생연대, 이 뭔 강령을 갖고, 이 조직의 강령을 보게 되면요, 학생들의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학생들이 화장할 자유가 있어야 된다, 휴대폰을 늘 갖고 다닐 수 있는 자유가 있어야 된다, 머리하고 복장에 자유로워야 된다, 이렇게 해놓고 나서는 11월 5일날 시위할 때는 복장 자유를 자기네 강령으로 해놓고서는 다 교복 입고 오라 그래요. 아주 의도가 보이는 작태죠. <clears throat> 그리고 학생들은 PC방과 노래방에 언제는 출입할 수 금지 시간인데 그걸 없애라. 그리고 성적인 자기결정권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여관과 모텔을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권한과 자치생활을 할 수 있는 자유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 그런데 이 단체가 이렇게 하니까 또 누군가가 어떤 단체인지 아직 확인은 안 됐다고 하는데 확인됐는데 공개하지 않는 수도 있지. 제1차 윤석열 퇴진 중고등학생 촛불 좀비 집회라는 포스터를 뿌렸습니다. 드레스코드는 교복하고 학생증, 그리고 촛불 집회에 참여하여 봉사활동 시간으로 인정받자, 이렇게 적은 포스터를 뿌렸습니다. 이 단체는 아직 뭐 정체가 드러나지 않은 모양인데 이거는 아까 그 촛불 중고생 연대랑 별도 단체에서 만든 걸로 보이는데 두고 봐야죠. 이것 때문에 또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지금 북한에서 지금 굉장히 군사적 우리한테 압박을 하고 있죠. 우리가 호국훈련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염려하는 거는 <clears throat> 해안 쪽에서 백령도, 연평도, 또 동해안 쪽에서 포를 쏴서 우리나라 그쪽에 있는 해병대들이 딱 북한만 쳐다보게 붙들어 매놓고, 그 다음에 북한이 자꾸 공군기를 띄워서 훈련하는 것처럼 하게 되면 우리의 다수의 공군기들이 훈련을 하지 못하고 이제 작전 뛰죠. 그래서 그쪽에 붙들어 매놓은 사이에 남한을 정통으로 남북으로 관통하는 식으로 굉장히 고각으로 미사일을 발사해서, 그럼 우리의 미군의 사드나 우리의 PAC-3 천궁2는 못 맞춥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를 굉장히 압박을 할 것으로 보는데 거기에 대한 대책을 세우라고 누차 제가 주장해 왔습니다. 북한이 뛰니까 뭐가 뛰니까 망동어도 뛴다고 같이 이게 하는 거죠. 이런 사태는요, 그 1950년 6.25 전쟁이 일어나는데 6.25 전쟁이 일어나기 전까지 우리 대한민국 땅에서는 남로당들이 굉장히 준동을 벌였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대한민국 건국에 반대하는 4.3 사건, 그 다음에 그 4.3 사건을 <coughs> 지지하는 여순 사건, 다 좌파들, 남로당 세력들이 일으켰죠. 그래서 남한 내에서 남로당하고 그걸 막으려는 세력하고 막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와중에 남로당 수괴인 박헌영이는 이북으로 도주했죠. 그래갖고 김일성한테 우리 세력이 많으니까 한번 내려가면 된다라고 해서 내려왔다가 터진 게 6.25 전쟁입니다. 우리 안에서 내분이 커지면은 이북이 액션을 하려고 하거나 해버립니다. 지금 이렇게 중고생 촛불연대라고 하는 희한한 단체를 만들어서 뛰면 북한은 뭘 할 수 있습니다. 거꾸로 둘이 짜고 하는지도 모르죠. 아까 북한 우민기가 이 촛불연대의 행동이 어떻다고 보여주는데, 이 통진당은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clears throat> 남재준 씨가 이끄는 국가정보원이 수사를 해서 잡아냈던 거죠. 근데 그 얼빵한 <clears throat> 국정원의 대공수사팀들이 이석기를 집에서 체포하려고 하다가 놓쳤죠. 그래서 이석기가 전화를 했는지, 그래서 이석기 사무실에, 국회의원이었죠 그때, 문 꽉 잠그고 다 자기네 서류 세절했죠. 그때 강창이라고 하는 사람은 육군사관학교 나온 사람인데도 이석기 국회의원실을 압수수색해야 되겠다는 걸 결정을 5시간이나 못 내립니다. 참 민주라는 이름 때문에 다 얼어붙었고 또 어벙한 국정원 직원들 때문에 그렇게 엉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통진당은 해산 명령이 대법원에서 나왔습니다. 그 출신 인사가 지금 촛불 중고생 시민연대라는 걸 만들어서 교복 입고 나와서 공책 깔고 앉아서 데모하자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아직 학생들은 선거권도 없잖아요. 근데 자기네는 청소년들한테 무한 자유를 주자는 쪽으로 가면서 교복 없애자고 해놓고 교복 입고 나오래. 그리고 북한은 지금 굉장히 압박을 하고 있고, 네. 이런 상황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대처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우리 사회가 지금 윤석열 정권이 워낙 인기가 떨어지니까 이렇게 준동이 일어나는 겁니다. 뭔가 될 것 같거든. 그러니까 윤 정부도 이 주사파하고는 협치할 수 없다고 윤 대통령이 그러셨는데 그 정도가 아닙니다. 더 강하게 나가셔야 되고, 지금 김문수 위원장의 한 말, 문재인은 뭐 김일성 주의자다, 뭐 윤건영이는 뭐 그렇다는 얘기, 그게 왜 파문입니까? 우리 한국의 젊은 기자들이 그렇게 시각이 없나? 아니 그 자들은 자기네끼리 모여서는 공산주의가 어떻고 다 해놓고 나서 자기 스스로 나는 공산주의자 늘 그런 얘기 하고 나서 공개적으로 얘기하면 막 욕을 하고 대들어요. 어? 인민민주주의가 어떠냐고 하는 자들이 평소에는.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이 준 자유를 갖고, 대한민국 자유도 무한한 자유가 아닙니다. 우리도 다 제한받는 자유를 행사하고 있어요. 방종은 아닙니다. 돈도 내, 세금도 갖다 바쳐야 되고, 뭐 하지 말라는 건 하지 말아야 되고, 과태료도 내야 되고. 근데 이 자들은 마음대로 해. 근데 이 자들이 어떻게 대한민국 권력을 잡았나? 민주당에 젊은 피라고 들어와가지고 거기에 쭉 다수를 차지하면서 어떤 보수 세력의 좀 강고한 정치에 대한 반발하기 위해서 이 자들한테 표를 줬더니 대한민국 민주당을 다 잡아먹어 버렸어요. 이 세력을 솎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미국도 한때 냉전 시기에 초기에는 흔들렸죠. 그 미국에 왔다 갔다 하는 걸 정리하게 된 계기는 메카시 의원이 미국 국회의원 중에 누가 뭐가 많다라고 선언하면서 메카심이 불면서 이제 FBI가 수사 들어가면서 잡아냈었죠. 그래서 미국 내에서는 한 번 위기를 넘겼고, 우리도 해방 직후에, 건국 직후에 6.25 전쟁을 치렀음에도 6.25 전쟁 전에도 남로당 세력들이 얼마나 군에 많았습니까? 그 세력들이 들고 일어난 게 여순 사건이잖아요.
군 안에 그렇게 빨갱이가 많았던 겁니다. 전쟁 끝나고 나고도 그 세력들이 많았는데 전쟁 끝난 다음에 그걸 <coughs> 잡아낸 이가 김창룡입니다. 특무부대장. 암살당했죠. 메카시는 정신병으로 나중에 죽고, 본인들은 워낙 험한 일을 하니까 말로는 좋지 않았지만 그런 사람이 없었으면 대한민국이나 미국이 살아남았겠습니까? 계속 많은 사람들은 두 사람이 험한 일을 했기 때문에 신세를 진 사람들도 방어를 안 해주고 좀 심했어 이렇게 하니까 늘 욕을 먹는데, 진짜 나라가 어려울 때는 그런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지금쯤 뭐 누가 할지, 한동훈 장관이 할지 누가 할지 모르지만 진짜 김창룡과 메카시에 대한 평가를 다시 한번 해야 됩니다. 왜 지금 북한이 저렇게 우리를 압박하고 핵미사일을 쏠 수도 있고 핵실험할 수도 있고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압박을 가면서 윤석열 정부를 바깥에서 붕괴시키려고 하는데 안에서는 희한한 단체가 이렇게 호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닙니다. 촛불 승리 전환이란 단체가 있습니다. 이 단체는 내일이죠. 10월 22일부터 서울시청부터 용산 삼각지 일대에서 윤석열 퇴진과 김건희 특검 수용 집회를 엽니다. 여기도 촛불 행동이죠. 촛불이 뭐 이렇게 좋은지 참, 횃불이라 그러지 왜. 원래 촛불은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서독의 BND하고 미국의 CIA가 동독의 호네커 정권을 붕괴시키기 위해서 민주화 운동을 했을 때 성 니콜라이 교회에서 일어난 민주화 운동입니다. 이런 촛불 집회는 평양 한복판에서 벌어져야 되는데 서울에서 대한민국 정부를 타도하자고 박근혜 정부 때 재미를 봐갖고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clears throat> 촛불 행동을 만들었을 때 윤미향 그 위안부 사기친 국회의원 참가했고 곽노현 서울시 전 교육감 참석해서 축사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김민웅 경희대학교 미래문명원 교수 지낸 분이 대표를 하고 있습니다. 김민웅. 유명하죠. 그는 박원순 씨가 이제 변사를 했는데 그때 성추행 피해자의 신원을 공개했던 바로 그 사람입니다. 그리고 추미애의 깃발이란 책을 추미애와 함께 쓰기도 했던 사람이죠. 그 사람 외에도 유희종 서울대 수의학과 교수 뭐 등등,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 소장 등등이 있는데, 우희종 교수는 20대 총선에서 민주당이 만든 위성정당인 더불어시민당 대표를 지냈던 사람들. 다 이렇게 보면 이런 사람들이 민주당 언저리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 교수는 지난 대선에서 그 이재명 씨가 형수 욕설을 한 그 녹음이 나왔죠. 근데 그걸 옹호하는 글을 썼던 사람들입니다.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장은 참여연대 출신으로서 이재명 씨의 대학 후배죠. 이 촛불 행동은 이 집회에서 윤석열 퇴진, 김건희 특검, 네. 그리고 100만인 범국민 선언운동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북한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경색된 남북관계를 풀어나갈 생각은 하지 않고 도리어 파국으로 몰아가고 있다. 누가 파국으로 몰아가? 북한 비위 맞추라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국의 반중국, 반러시아 패권 전략에 맹목적으로 따라가 대외관계를 망치고 국가안보를 위태하게 하고 있다. 네, 이런 주장을 하는 단체입니다. 김민웅이라는 사람이 이끌고 있는 조직. 이런 조직들이 준동을 합니다. 저는 메카시와 김창룡이 꼭 필요하다. 민주당의 이재명을 포함한 이상한 세력들을 날리는 민주당 정풍이 필요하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